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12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시여 나의 하나님 당신이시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이 몸을 버리시나이까? 아직은 아니나이다. 아직은 아니나이다. 저 가난한 양들, 저 연약한 종들, 저 방황하는 영혼 남겨두고 나만이 홀로, 나만이 홀로 올라갈 수는 없나이다. 올라갈 수 없나이다. 저들은 나의 도움을, 저들은 나의 손길을, 저들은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나이다. 아버지시여, 아버지시여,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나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정녕 당신의 뜻이 당신의 계획이라면 나의 영혼을 당신께 맡기오니 당신의 선한 계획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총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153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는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보라. 광야의 메마른 땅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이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